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현대비앤지스틸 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현대비앤지스틸 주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제가 정확하게 그어드린 라인, 요 라인 때 터치, 터치, 터치 해주고 바로 어마어마하게 오늘 상한가까지 올라가주는 기염을 토했네요. 자, 이렇게 현대비앤지스틸 제가 강력하게 말씀드릴 수 있었던 이유, 자, 재료가 확실하잖아요. 그죠? 재료가 확실하고 회사가 또 탄탄하고요. 자, 세 번째, 그리고 기본적인 세력의 끼, 이 차트의 끼가 너무나 좋습니다. 그 지지 저항을 굉장히 굉장히 잘 맞춰주는 그런 종목인데 이 끼에 대해서 파악을 좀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보통 전반적인 글만 읽는 사람들, 매매를 실제 해보지 않고 차트의 흐름을 잘 못 읽는 사람들이 말을 잘 못하는 건데, 저 같은 경우 실제로 실전 대회 같은 데 나가면서 이러한 끼들 다 분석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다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자, 너무나 좋은 자리였죠. 자, 이런 자리들은 세력의 자리라고 해요. 세력의 자리. 이런 세력의 자리에서 거래대금 어마어마하게 들어왔을 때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추격 매수하지 말라. 추격 매수하지 말고 철저하게 눌려줄 때 거기서 분할로 잡아가면 우리에게 큰 수익 줄 것이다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 오늘 상한가 말씀드릴 수 있었고, 자, 오늘 뉴스가 떴기 때문에 당연히 올라간 건데 어떤 뉴스가 떴느냐 한번 보시면요. 자, 보시면 이런 뉴스가 떴어요. 자, 현대 비앤지스틸 관계사 성림첨단산업이 희토자석 국산화에 성공했다라는 소식이거든요. 사실 성림첨단산업 같은 경우는요, 자, 희토류 영구자석의 국산화 기술을 이미 확보했었어요. 근데 그 희토류의 원소 저감에 따른 미세조직 제어 공정엔 조금 기술적인 애로가 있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정구 박사 연구팀이 보유한 기술적 지원을 통해서 국산화에 성공할 수 있었다는 거거든요. 자, 우리 현대 비앤지스틸 같은 경우는 이러한 성림첨단산업의 지분을 몇 퍼센트 가지고 있다? 16%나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거의 동일하게 보셔도 되고, 자, 희토류에 대해서는 테마적 이해도 좀 많이 필요한데요. 지금 현재는 현대 비앤지스틸이 대장으로 치고 나가고 있잖아요. 그런데 자, 매매를 좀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희토류 하면 떠오르는 종목이 어떤 종목이신가요? 전통적으로 바로 유니온. 유니온이 기본적으로 차트 모양 굉장히 비슷하다는 걸 많이 보이실 거예요. 그죠? 툭툭 튀어나와주고, 그리고 또 유니온 머티리얼도 마찬가지. 그죠? 똑같은 모양 같이 보여주고 있고, 또 이지도 비슷합니다. 이지도 비슷하게 되고, 그리고 오늘 시세 같이 주고 있는 동국 RNS도 같이 시세 뿜어주고 있죠. 이렇게 한 테마군 내에서 대장이 좀 선순환이 좀 빨라요. 대장이 선순환 빠르기 때문에 무작정 희토류 하면 쳐다볼 게 아니라 최근에 시세 준 놈이 누구인지, 어떤 놈이 갈지, 시장에서 어떤 놈을 선택해가지고 희토류의 대장으로 보낼지에 대해서 조금은 예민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제가 그런 부분들 확 집어가지고 희토류 대장 현재는 현대 비앤지스틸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너무나 좋잖아요. 너무나 좋은데 계속해서 좋은 추세들 이어나가면서 자, 수급도 같이 한번 분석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어느덧 12월입니다. 자, 한 해의 마무리가 다가와 여러분들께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엊그제 1월이 시작되나 했었는데, 자, 무더운 여름 그리고 가을을 지나 어느덧 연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나이를 먹을수록 시간이 더 빠르게 가는 것을 요즘 부쩍 아이들이 커가는 것을 보면서 더욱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자, 올 한 해 주식시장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2차 전지를 포함해서 초전도체, 그리고 임창정 주식사건, 슈퍼개미 횡령 등등 연이은 호재와 악재 변동폭 속에 계좌만큼이나 마음들도 많이 지치셨을 겁니다. 이제 곧 한 해도 끝나가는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되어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연말연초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 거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하지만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그리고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자, 에코프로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진 않다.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기 바랄게요. 11월도 제가 추천드린 종목 안전하게 바닥권에서 65% 넘는 급등 보여주고 있고요. 이렇게 다달이 매번 초대박 낼 수 있는 종목 추천드릴 수 있는 이유, 정말 많은 분석을 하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요. 이렇게 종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는데 거기에 대한 정보 말씀드려야겠죠. 기본적으로 상승 모멘텀 재료가 확실합니다. 바닥권에서 방금 말씀드린 이런 세력 물량, 12수량들 전부 다 확인이 돼 있고요. 그리고 외인과 기관들도 같이 동시에 수급 들어오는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외인 수급 규모가 꽤 큰데요. 11월 초부터 매집 신호를 계속해서 포착해오고 지금 현재까지도 매집 중입니다. 재료 일정 준비해놓고 지금 바닥권 다지기 마지막으로 try하고 있는 중인데요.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4개 이상 준비되어 있고 특히나 특정 정당 정책 그리고 총선 관련 호재가 굉장히 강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자면요. 저점 기간에서 이렇게 오랜 기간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소리 소문 없이 매집한 이후에 폭발적으로 시세 분출 시작하는데 중요한 건 전혀 눈에 띄지 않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알아차리기가 쉽지 않다는 거죠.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죠. 어쩔 수 없이 사고 팔면서 위아래 물량을 확보하는 작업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처럼 차트를 계속해서 수천 개를 넘게 돌려보는 사람한테 눈에 띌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30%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 보여줬잖아요. 하지만 그 전에 충분히 밑바닥권에서 물량 매집 신호 보여줬다 이겁니다. 보이시면 CB 실탄 확보 및 재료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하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요. 공시만 확인해 보셔도 전부 다 아실 수가 있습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 저점 기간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523% 넘는 초급등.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죠? 리튬 포어스도 마찬가지 저점 구간에서 위아래 계속 흔들면서 장기 이동 평균선 아래로 물량을 싹 다 매집한 이후부터 어마어마한 시세 분출했습니다. 무려 700%가 넘는 급등을 보여줬죠.
이러한 구간이 굉장히 유동성이 있으면서 어마어마해 보이지만 거래량 거의 없었고 기본적으로 하방 추세였기 때문에 일반 개인분들은 이런 곳에서 거의 사지도 않았습니다. 물량 매집이 싹 다 끝나자마자 미친 듯이 올렸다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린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 170에서 200%, 그리고 자본금은 800억, 자본 총계는 3천억 정도로, 자, 세력 테마주 치고는 꽤 상당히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편입니다.
후진 부착.
그래서 여러분들께 조금 더 안전하게 더욱더 말씀드릴 수 있는 거고, 상승 재료만 일정, 무려 최소 4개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이상이 될 수 있고요. 왜냐하면 재료가 충분한데 세력이 엮기 나름이거든요. 근데 무엇보다 총선 관련 호재가 정말 포인트입니다. 지금 덕성우 무려 5연상 넘게 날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에 걸맞는 폭발적인 시세 보여줄 거라고 저는 100% 확신하니까 여러분들 꼭 확인하시기 바랄게요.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연말 연초 드디어 기회가 왔다. 자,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반등장을 기다리고 있죠. 하지만 연말도 쉽진 않을 겁니다. 이런 장 속에선 정부 정책, 총선 테마 등 주도주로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텐데요. 12월에서 1월 최소 못해도 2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확인되어 있고, 정부 정책 관련주 무엇보다 총선으로 정치가 엮여 있어서 재료가 충분하기 때문에 거기에 CB 수급만 받쳐주면 됐었는데 그러한 수급도 빵빵하게 들어와 있단 말이죠. 이러한 모든 조건을 갖춘 딱 한 종목, 제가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다 돌려가면서 재무 분석해가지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연말 연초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쉬운데요. 010-7625-3168로 급등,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같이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적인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받아가신 다음부턴 꼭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신다면 자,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연말 연초에 위아래 흔드는 굉장히 어려운 장 속에서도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현재 외국인 쪽에서 많이 사 모으고 있고 전날도 개인 쪽에서 많이 사 모았죠. 외국인이 밑에서 팔았고, 즉 외인과 개인이 왔다 갔다 수량 창구 이용해가지고 물량 주고받으면서 차트 만들어낸 거예요. 이런 차트 정확하게 딱 지지해주는 모습 보이잖아요. 그죠? 전형적인 세력주의 수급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의를 둬야 될 것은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다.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고 중요한 상한가 라인, 전에 있었던 상한가 라인부터 고가권까지 매물대를 소화해주려고 한다라는 거죠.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자, 주봉 차트, 월봉 차트 보면서 추세도 같이 말씀드려 볼게요. 자, 주봉 보시면요. 이렇게 바닥권 너무나 좋게 잘 받아주고 있습니다. 자, 위로는 심지어 일목균형표 구름대 맞고 떨어졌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도 지금 매물대 소화해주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너무나 좋아요. 그죠? 그리고 월봉상 차트 보실게요.
월봉상 보시면 더욱더 확실하게 너무나 좋은 추세인 거 아실 수가 있으실 텐데, 자, 이렇게 어마어마한 상승 다음에 밑에 쭉 빠져주고 그러한 시가 바닥권 바닥권 잡아주고 쌍바닥 잡아주고 추세 올려주고 있잖아요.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이렉트로 미친듯이 날아갈 수밖에 없다? 아, 그건 또 아니죠. 왜? 야, 매물대 소화가 아직 남아있잖아. 매물대 소화가. 그죠? 여기에 관련된 매물대 소화를 해주려면 더 좋은 뉴스, 더 좋은 수급이 분명히 더 따라 붙어야 추가적인 모멘텀 상승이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 제가 전부 다 적어놨고요. 지금 현재 세력의 평단가 끼, 매수매도가, 대응 전략집에 싹 다 적어놨습니다. 무작정 고점에 따라 붙으면 절대 안 됩니다. 오히려 눌렸을 때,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눌렸을 때 따라 붙으셔야 추가적인 상승 때 크게 먹을 수 있으니까 꼭 명심하시고요. 아셨죠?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